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카라본입니다. 로또 번호 잘 나오는 회 로또 편에 이어서 관심수 편입니다. 제가 관심이 가는 번호들입니다. 모두 20개 번호이고요. 이 번호 중에서 끌리는 번호가 있으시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관심수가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공 색깔별로 구분했습니다. 먼저 단번대입니다. 10번대입니다. 20번대고요. 30번대입니다. 40번대입니다. 예, 여기까지가 제 관심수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저녁에 대박나세요.